반갑습니다. <laughs> 대표님 오래간만에 뵙고 그 두 가지 크게 줄 질문이 있는데요. 하나는 실리콘밸리하고 한국하고 이게 큰 차이 예전 많이 따라가고 또 한국도 좋은 스타트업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최근에 제일 큰 차이가 있는 것 중에 하나는 그 Mobility 관련된 그 서비스 같아요. 그러니까 한국의 우버도 안 되고 또 각국의 뭐 디디, 뭐 그랩 같은 이제 있고 지금 여기는 이제 전기 스쿠터가 지금 뭐 가장 빠르게 유니콘 되고 있고 그래서 그쪽에 personal mobility도 굉장히 발전을 하고 있는데 한국은 지금 잘 안 되잖아요.
네.
그 이유가 대표적인 이유가 이제 규제 때문인데 그래서 많은 지금 뭐 언론 기사도 보고 하면은 스타트업이 많이 이제 뭐 하고자 하는데 뭐 규제 때문에 안 된다는 얘기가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실제 지난번 또 다른 VC 분들한테 물어보니까 아 자기도 포트폴리오 많이 온다.
네.
뭐 이제 전기 스쿠터 같은 경우는 엄청 오는데 이게 지금 한국 이게 좀 불확실해가지고 좀 어떻게 투자할 수가 없다 이런 얘기도 들었거든요. 그래서 실제로 대표님 포트폴리오에도 지금 Mobility 회사가 없고 근데 여기는 시장이 엄청 큰 거.
있었어요. 망했죠.
예.
네.
<laughs> 그래서 시장 규모라든지 아니면 이 사회에 준 임팩트 이런 것들 검증이 된 상황인데 그래서 한국하고 더 좀 격차가 더 커지고 또 비즈니스 모델도 안 생기고 딴 후속도 안 생기고 그래서 그 분야를 좀 궁금해합니다. Mobility 서비스 그리고 또 규제 문제 이거 좀 전반적으로 좀 말씀했으면 좋겠고요. 두 번째는 사실 저는 대표님 되게 좋아하는 게 이제 항상 포지티브하고 몇 년 전에 처음 볼 때도 한국 스타트업 안 된다 안 된다고 하는데 뭐 대부분이 근데 대표님 아 긍정적으로 우리 시장 크다, 우리 모바일 있다 이렇게 항상 해주셔서 많은 스타트업들도 힘을 많이 얻고 했거든요. 근데 지금 최근 한 2, 3년 봤을 때 좀 쓴소리 이제 저는 <laughs> 지금은 대표님한테 쓴소리를 좀 듣고 싶거든요. 한국 스타트업 창업자나 아니면 스타트업 환경에 아 이런 거는 좀 쓴소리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말씀도 좀 드리고 싶어요.
네. 되게 위험한 질문이네요. <laughs> 그러니까 일단 저희는 규제를 잘 shape할 수 있다고 생각해갖고 리모 택시 투자했던 거잖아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제가 잘못 생각했던 게 가장 후회되는 것 중에 하나예요. 제가 쿠팡에 있는 김범석 대표 소개로 앤토니 텐을 만났어요. 그 그랩 택시. 둘은 친구거든요. 그래갖고 만났는데 그때 앤토니 텐이 같이 하자 그랬어요. 그 리모 택시를. 근데 저희가 욕심 부렸죠. 왜냐면 우리가 먼저 하고 너는 좀 높은 가격에 들어와라. 그러니까 우리가 다 해놓을 테니까 그 다음에 들어와라 했는데 저희들이 약간 우왕좌왕했어요. 그 사이에 그 그랩은 되게 바빠졌고 그 그랩도 또 다른 쪽에서 그 전쟁하니까 한국 쪽까지 하지 말자 하고 보드에서 결정을 내려갖고 결국에는 이제 리모가 망했는데 일단 그런 정도의 그 규모 그 자금이 들어왔었으면은 또 규제가 어떻게 변했을지는 모르는 것 같아요. 근데 갖고 그게 굉장히 아쉬워요. 그러니까 규제를 어떻게 풀어 나갔을까 하는 거에 대한 의문은 있는데 솔직히 저는 그런 규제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가끔 용감해질 수도 있는 거고 한데 그 우리 투자가 VC의 임무 중에 하나는 그냥 given을 given으로 생각하고 투자해야지 될 때가 많잖아요. 그러니까 한국은 어떤 면에서 좋은 점도 있지만 규제 면에서 특히 이 모빌리티에서 지금 어떻게 보면 되게 완강하잖아요. 그냥 완강한 것 같고 괜히 그 저희들 다른 포트폴리오 회사들도 많은데 뭐 그냥 앞장서서 이거 나쁘다, 이거 철퇴하라 하는 것도 웃긴 것 같고, 그러니까 거기에 stake가 가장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저는 해야지 된다고 생각해요. 근데 뭐 그게 안 풀리면 할 수 없는 거고요. 그래갖고 저는 그냥 규제에 대해서도 누가 그런 거 잘 풀어줬으면 좋겠다. 근데 제가 풀 사람은 아니니까 뭐 아무 상관없는 거 같아요. 저는 voting right도 없잖아요, 한국에서. 그러기 때문에 큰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고 있고요. 저는 한국 스타트업에 대해서 그렇게 뭐 크게 뭐가 나쁘다 하고 할 생각은 없어요. 근데 어떻게 보면은 저는 그냥 더 치열하게 경쟁하고 그 회사 좋은 사람 뽑는 거에 대해서 돈을 아끼지 말고, 왜냐면 그러니까 스타트업들 보면은 인건비 같은 거를 너무나 아껴요. 그런데 저는 진짜 좋은 사람이면은 굉장히 많은 돈을 주고라도 데리고 와야지 된다는 그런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약간 쿠팡 같은 데서 언론에서 막 저기 했는데 막 너무나 높은 그 연봉에 외국 사람들 많이 데리고 온다 뭐 이런 그런 논란이 있었는데 저는 그게 왜 문제가 되는지 이해를 못 하겠어요. 좋은 사람, 내가 합리적인 그 연봉에 좋은 사람 데리고 오는 거, 그게 저는 그게 굉장히 <laughs> 좋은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거를 나는 더 싼 가격으로 뭐 어떤 사람 데리고 온다. 그게 그렇게 자랑스럽게 여길 거는 아닌 것 같아요. 그래갖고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진짜 돈 쓸 수 있을 때 그냥 팍팍 써라. 저희 포트폴리오 회사 중에 한 군데에서 한 분한테 연봉 10억 제안하는 데도 있어요. 근데 까였어요.
한국의 10억은 꽤 큰 금액인데요, 스타트업에서.
네, 연봉 10억에다가 충분한 스톡 옵션 제안했는데도 못 데리고 왔어요. 그러니까 저는 그런 것들이 종종 있어야지 된다고 생각해요. 그만큼 worthwhile 된다고 생각하면 해야지 돼요. 그리고 투자가들 쪽에서는 우리나라에서는 약간 이 소리 하면 또 욕먹을 텐데 <laughs> 너무 친해요, 투자가들끼리. 그러니까 여기는 친하면은, 그러니까 친한 거하고 경쟁하는 거하고는 굉장히 달라져야 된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리드 하고 싶어하는 투자가들이 더 많아져야 돼요. 그리고 만약에 100억이다 하면은 100억 리드하는 투자가들은 20억 갖고 리드한다는 생각을 안 해야 돼요. 100억 투자하면은 내가 최소한 50억 이상은 내놓고 가격 딱 정하고 굉장히 많이 물어봐요. 어떤 가격 원하세요? 근데 그냥 투자가면은 리드 투자가면 내가 가격 정하고 반 이상은 넣으면서 해야지 된다고 생각하고 그런 경쟁을 엄청 더 일어나야지 된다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너무 안타까운 게 한국에서 잘 나가는 회사들하고 미국에서 잘 나가는 회사들하고 보면은 미국에서는 투자가들이 회사에 대해서 프레젠테이션 만들어 갖고 와요. 내가 왜 당신 회사의 투자가가 되어야 되느냐. 왜냐하면 그만큼 경쟁이 치열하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안 하면은 투자를 못 하게 되기 때문에. 근데 한국은 나랑 이 텀 요구해서 그러니까 나는 우리 이거 분명히 한 거지. 근데 그게 파이널 오퍼이 아니라 다시 한번 투심에 올라가야지 돼. 우리나라 투자 정책상. 그렇기 때문에 근데 죄송해요 대표님, 저희가 못하게 됐어요. 아니면은 valuation 더 내려야 돼요. 이런 거를 투자 대표들이 많이 겪어요. 근데 그러면은 투자 대표들은 이게 final이 아니면은 다른 투자가들하고 계속 얘기해야지 돼요. 그리고 multiple offer를 받아서 투자가들이 마지막까지 approve 된 그거를 갖고 비교를 하면서 회사 대표들이 고를 수가 있어야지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희들은 약간 또 그런 쪽을 더 push하고 있어요. 왜냐하면 우리들도 경쟁해야지 되는 거고 우리 final 그 offer하고 또 다른 데 final offer하고 충분히 회사가 비교하면서 결정을 해야지 되는 게 더 올바르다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조금씩 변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렇게.